네, 안녕하세요. 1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최근에 저희가 지금 단톡방이 있습니다. 1인기업 아카데미의 단톡방이 있는데 한 30분 내외로 이제 항상 이제 유지가 되고 있는데, 단톡방 내에서는 대체 어떤 내용을 좀 서로 공유를 하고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구성원들은 누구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거의 80% 이상이 저의 강의를 들으시거나 개인적으로 좀 얼굴을 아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꼭 그렇지 않은 분들도 충분히 참여를 할 수 있고요. 단톡방 내에서는 저희가 한 3가지 정도의 프로그램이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근황 토크라고 해가지고 내가 1인 기업가로서 또는 사업가로서 또는 직장에서 새로운 일을 준비하는 어떤 새로운 영역의 도전자로서 지금 진행하면서 느꼈던 거 또는 만났던 사람들 또는 그분들을 통해서 배웠던 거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요. 그 이야기를 나눈 가운데 이제 깨닫는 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명 정도 근황 토크라는 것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한 30명이니까는 한 달 동안 주말 빼고 주중 동안 이렇게 쭉 돌아가서 본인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이 근황 토크가 사실 가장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왜냐하면 30명의 서로 다른 분들이 서로의 그 각자의 시간을 내서 가장 핵심적인 사업 모델, 가장 핵심적인 돈이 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이나 이야기들을 나눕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서로 피드백을 주고 또 함께 성장 방향을 만들어 가는데요. 저도 저뿐만 아니고 주변에 계신 분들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많은 걸 좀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1인기업 아카데미 단톡방에 들어오시면은 그 근황 토크를 바로바로 보실 수 있다라는 점이 하나가 있고요. 근데 이 근황 토크는 제가 정리를 해서 주기적으로 카페에 올리고 있으니까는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또 카페에 오셔서 보셔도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그 정보 공유입니다. 실제 지금은 정보가 없어서 돈을 못 번다기보다는 정보의 선별을 못해서 돈을 못 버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수많은 부동산 중에 내가 만약에 1억이 있다 라고 했을 때 전국의 부동산을 다 돌아다닌다던가 또는 네이버를 다 뒤져서 좋은 부동산 찾기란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누군가 나를 대신해서 이걸 소팅해주고 다이제스트 해준다면은 굉장히 빠르고 쉽게 어떤 영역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제 각자 영역이 다들 있으신데 그 영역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정보, sorting, 공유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네이버 뉴스 또는 어떤 지원금 또는 여러 가지 사업들 또는 정부 지원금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서로 공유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정보가 1인 기업에 딱 맞는 정보들이 빠르게 움직이는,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곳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도 좋은 정보가 있으면 가장 먼저 단톡방에 올리게 되고요.
지금 거의 2년 가까이 운영을 하면서 작게나 크게 거의 1억 이상 가까이 지원금 사업이나 또는 여러 가지 혜택들을 입을 때 굉장히 큰 도움이 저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혼자서 정보가 없다 이런 분들은 꼭 오셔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오프라인 세미나 또는 각종 특강인데요. 특강을 주로 이제 제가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의 뭐 컨텐츠에 대한 한계, 뭐 시간에 대한 한계 때문에 저뿐만이 아니고 저보다 뛰어나신 강사님들을 모시고 강의를 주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강사님의 수준에 따라 다르긴 한데 되게 깊이 있는 강의가 되기도 하고 또는 여러 가지 전혀 생각지도 못한 분야의 강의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강의를 보면은 건축 강의, 뭐 갭투자, 에어비앤비, 파티룸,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아파트형 공장 등등 뭐 부동산하고 관련된 또는 유통 그리고 광고 마케팅과 관련된 강의들을 단발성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지금 사무실이 있고 세미나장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좀 혜택을 얻을 수 있는데 이 혜택이 얼마냐? 네, 3개월에 단돈 10,000원. 무슨 광고 같은데 네, 단돈 10,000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분기별로 이렇게 받습니다. 그래서 3개월에 한 번씩 단돈 10,000원을 받고 정말 의지가 있으신 분들 위주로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꼭 저는 더 많은 분들이 좀 참석하셔가지고 한 30분에서 50분 정도 이렇게 딱 맞춰지면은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또는 공유를 하면서 정부에서 지원할 수 없는 거 또는 혼자 있을 때는 해내지 못했던 거를 그 어떤 공유의 경제 또는 지식의 어떤 집합체로서 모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정보들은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는 도움이 되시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